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NSR 동탄오산점 NSR 평택점입니다. 네, 그동안에 폭염이 이어지다가요, 오늘 지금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요, 너무 반갑습니다. 좀 폭염 좀 누그러뜨리고, 예, 여름 다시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러닝용품의 세 번째 아이템, 요 러닝캡, 러닝 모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러닝 모자 말씀드리기 전에요, 한 가지 저는 고백을 하고 가겠습니다. 사실 제가 자전거도 타고 달리기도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달리기 할 때는 땀이 정말 많이 납니다. 제 체질 자체가 땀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달리기 하다 보면 뭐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만 봐도 뭐 여름이든 겨울이든 뭐 상의가 다 젖어버리는 그런 정도까지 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모자는 거의 못 씁니다. 왜냐면 중간중간에 세면대에서 막 세수도 해야 되죠. 뭐 가끔 물도 뿌려야 되죠. 되죠. 그러다 보니까 모자는 거의 못 쓰고요, 헤드밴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거 한 가지 고백을 하고 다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보니까 사실 저 같은 경우도 달리기 하다 보면 이 모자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여름에 다섯 시 이십 분 정도, 겨울에는 여섯 시 한 사십 분 정도 일어나서 러닝을 시작하거든요. 근데 러닝을 할 때는 해가 아직 안 뜨다가 러닝을 턴하고 돌아올 때쯤 되면 이제 해가 얼굴에 비추기 시작합니다. 땀도 나는데 막 햇갈이 나니까 아주 짜증이 나는데, 그때 아, 정말 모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땀이 엄청 많이 나지만 또 어떤 분들 보니까 땀이 거의 안 나는 분들도 있고 뭐 적정하게 나는 분들도 있어서 뭐 이런 모자 같은 경우는 그런 때 해가 나거나 이런 때 여러분들이 러닝 하실 때 뭐 한낮에 뜨거울 때 러닝 하는 건 좀 그 추천을 안 드리지만, 해가 나거나 이른 새벽이나 늦은 저녁에 이렇게 지평선, 수평선에 깔리는 해가 보일 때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모자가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러닝용품에 대해서 지난번 두 번에 걸쳐 갖고 러닝 슈즈하고 러닝 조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세 번째 어쨌든 요 러닝 캡이 되겠습니다. 예, 요 러닝 캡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 모자는요, 브랜드는 한국산입니다. 그리고 공식 이름은 오오티인데 오오티는 이렇게 씁니다. Our Old Trails입니다. 예, 요게 공식 명칭이고요. 네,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예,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네, 딱 보시면 구멍 숭숭 뚫려 있죠. 양옆으로 이렇게 구멍 숭숭 뚫려 있다는 거는 그만큼 통기성, 바람이 잘 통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구멍이 숭숭 뚫려 있다 보니까 엄청 가볍습니다. 삼십 그램 밖에 안 합니다. 그냥 가볍습니다. 네, 그리고 원단은 되게 부드럽긴 한데요. 얘가 ripstop이라는 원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찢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한 그런 처리를 한 원단이라서 아주 튼튼합니다. 구김도 잘 가지 않고요. 네, 그리고 이 모자의 원단은 흡습 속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리에서 나는 땀, 많이 나는 땀들을 빨리빨리 흡수해서 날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가급적 오래도록 여러분들의 머리가 뽀송뽀송해지도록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저는 밴드를 한다고 그랬는데 얘는 모자 자체에 아예 이렇게 밴드 형태로 해놨습니다. 얘 또한 땀이 흘러내리는 거 방지해주고 땀 흡수해서 날려주는, 아까 말씀드린 이 원단 자체에서도 하고, 그 다음에 요 밴드, 요 머리 안쪽에 있는 요 밴드에서도 또 땀 흡수해서 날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예, 가급적 오래도록 여러분들의 머리가 뽀송해지도록 그런 기능들을 갖춘 모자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사이즈 조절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토퍼가 있고요. 이렇게 스트링 끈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원하는 사이즈로 이렇게 줄이거나 뭐 이렇게 늘리거나 이렇게 다 가능합니다. 아주 쉽게 여러분들 모-, 머리 사이즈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조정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창, 요 창은 여러분들 얼굴에 쏟아지는, 눈에 쏟아지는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얼굴과 눈을 보호를 해줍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구김도 덜하고요. 세탁하면은 아주 빨리 마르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장점이 많은 요 OOT 모자의 칼라는 요 블루를 포함해서 블랙, 그린, 머스타드, 핑크 이렇게 다섯 가지 칼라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복장, 그날의 날씨, 컨디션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한 두세 개 준비하셔갖고 달릴 때마다 한 번씩 번갈아 사용하시면 여러분들 기분도 업되고 아마 여러분 달리는 속도도 조금씩 더 늘어날 겁니다. 네, 그리고 얘는 가격은 사만 구천 원이 되겠습니다. 네, 한 가지 더 알려드릴 사항은 칠월 십삼일까지 진행하기로 했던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일주일 더 연장했거든요. 그래서 칠월 이십일까지 진행을 할 예정이 오니까 여러분들 그동안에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못 나오셨던 분들은 빨리 NSR 평택점이나 NSR 동탄 오산점에 나오셔서 오십 퍼센트 할인할 때 여러분들의 여름철 라이딩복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늘 제 영상 구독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는 분들한테 한 분이라도 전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NSR 동탄 오산점하고 NSR 평택점에서 새로 판매를 시작한 요 러닝 캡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 여러분들 이 러닝이든 아니면 라이딩이든 지금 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있는데 늘 준비 잘 하시고 안전 잘 챙기셔 갖고요. 늘 안전하고 행복한 라이딩, 러닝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NSR 동탄 오산점, NSR 평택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